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성도의 일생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하나는 하나님께 향하여 항상 서 있는 신앙 가지고 달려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분명히 생각하시고 나는 일생 다하도록, 내 생명 다하도록 하나님을 향해서 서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드리리다. 이런 분명한 선명한 신앙의 자세를 가지시고 세월을 살아가는 성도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못하고 어떤 직분을 받고 안 받고 라는 그런 드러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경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붙어 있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만이 최후의 승자가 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하나님은 시간 속에 갇혀 계시는 제한된 능력의 하나님이 결코 아니심을 누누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은 가르쳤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믿습니까? 시간의 제약을 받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라 시간을 초월해서 존재해 계시는 하나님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에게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없다는 사실도 아시나요? 하나님은 시간 속에 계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초월해서 존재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는 현재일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일경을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은 그 기업을 가시적으로는 자기들이 누린 것도 아니고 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주었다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너에게 주었다라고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었다는 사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고, 저 땅은 이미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약속의 땅, 하나님 우리의 기업으로 예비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땅 우리가 능히 들어가서 차지하며 거기서 살리라고 믿고 나갔던 여호수아 갈렙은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받아 누리면서 아버지 앞에 살아갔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도 다 믿고 계시죠? 그 약속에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믿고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데 조금도 손색없고 변함없는 성도 신앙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 속에 정말 해처럼 빛나는 세 명의 여인들이 있습니다. 물론 여인들만 있는 건 아니지만 성경에 보면 빛나는 세 명의 여인들이 성경 속에서 등장해 있습니다. 그 하나는 에스더라는 여인입니다.
죽음은 죽으리라. 하나님께 쓰임받던 위대한 한 인물, 한 여인이 바로 에스더라는 여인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 에스더 믿은 하나님을 동일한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의 하나님이 다르고 우리 하나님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나 또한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면 어떠한 것도 난 다 받아들이고 감사하며 희생하며 헌신하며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리다. 그런 신앙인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또 하나는 한나란 여인입니다. 정말 해같이 빛나는 시대적 인물이 바로 한나란 여종입니다. 한나는 시대적 아픔을 안고 세월을 살면서 하나님을 찾아간 여인입니다. 그리고 통곡하며 울면서 눈물을 하나님 앞에 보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한 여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응답받은 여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사무엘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을 그가 아들로 받고 그 사무엘을 약속대로 하나님께 바친 여인이 한나라는 여인입니다. 그 한나 때문에 하나님 사무엘을 보내시고 그 영적 깜깜한 세월 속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빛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갈 길을 새롭게 방향을 제시하게 만든 위대한 인물 쓰임받은 여인이 한나라는 여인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나같이 시대를 읽을 수 있는 여인 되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육신적으로 먹고 살기 바쁘고 분주하고 세월을 사는 그러한 평범한 삶의 가치 가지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시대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삶을 살기를 힘쓰며 하나님 나에게 이 시대에 무엇을 요구하는 것을 찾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쓰임받기 위해서 기도하며 나가 응답받는 신앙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성에 빛나는 위대한 한 여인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룻이라는 여인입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흉년 들어서 양식이 없어진 때에 양식 있는 곳을 찾아 내려갔던 그 가정들은 사랑하는 남편을 잃어버리고 두 아들마저 잃어버렸습니다. 남겨진 분들은 여인 셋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나오미는 자기 며느리들에게 너희는 내게서 떠나서 돌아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오르바는 어머니의 명 따라 그리하겠습니다라고 하고 작별하고 나오미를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룻이라는 여인은 어머니에게 떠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시집와서 깨달은 것, 배운 것, 경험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신이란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내가 다시 모압 신으로 돌아가지 않기 원하며 내가 만난 하나님만을 섬길 삶을 나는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나오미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떠나 보내지 마옵소서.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고 하나님 백성이 내가 되어서 남은 평생 동안 내가 어머니와 함께 살기를 원하니 나를 보내지 마옵소서 라고 룻기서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흉년이 와도 남편 잃어도 자식을 잃어도 어떤 상황과 여건 가운데 우리는 놓으실지라도 끝까지 우리가 붙잡고 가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 곁을 고수하며 하나님께 붙어있는 삶을 사는 성도의 신앙을 결코 우리가 손 놓지 않고 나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룻이 하나님께 붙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오미도 과부요, 룻도 과부요. 남자는 없어요. 달랑 남겨진 여자밖에 없어요. 앞으로 세월이 어떻게 전개될지 미지의 세계만 남겨졌어요. 그러나 룻에게는 소망이 넘쳤어요. 희망이 넘쳤어요. 룻에게는 그 어머니를 통해 만난 하나님이 자기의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붙어서 떠나지 아니했던 룻이 다시 베들레헴으로 올라왔습니다. 사람들은 남편과 함께 내려가더니 두 아들 죽고 다 죽고 꼴이 뭐냐고 비웃는 듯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살아간 것이 정말 힘들지만, 그 룻에게는 그런 자기 어떤 상처, 사람들의 시선, 그것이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룻에게는 확고한 뿌리 내린 신앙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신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룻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룻은 하나님 결코 떠나지 아니했습니다. 하나님이 끝까지 붙어있는 그 결심을 굳히면서 세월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룻의 결심을 누가 아시나요? 우리 하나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것은 자세가 중요한데 태도가요? 목사님도 잘 모르는 것 같아. 장로님 더더욱 모르시겠지? 권사님 그분도 나를 전혀 모르는 것 같아 라고 우리가 사람들 의식 때문에 사람들 보면서 시험 들고 섭섭하고 주저앉을 수도 있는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신앙의 초보에서 우리는 딛고 일어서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아십니다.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노아가 구원받을 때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라. 우리의 삶은 언제든지 동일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사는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누구의 시선도 나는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나를 주목하여 항상 내 삶을 지켜보고 계시는 그 하나님 시선 앞에서, 하나님 눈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사명자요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 사람인 것을 믿고 항상 그 길만을 고집하며 끝까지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룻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붙어서 떠나지 않는 삶을 살아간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룻의 모습을 지켜본 하나님은 룻에 대한 계획을 진행해 가십니다. 그리고 이삭 줍다가 보아스의 밭에 들어가서 이삭을 줍도록 하나님이 섭리해 주십니다. 마침내 보아스와 결혼합니다. 보아스는 유력자의 가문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사람 보아스입니다. 그를 하나님 룻에게 붙여준 것입니다. 그와 결혼해서 자녀를 생산했습니다. 온 마을에 경성을 했습니다. 룻기의 성경을 읽어보면 온 마을 사람들이 기뻐하며 찬송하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어있는 룻을 하나님의 역사에 등장시켜서 끝까지 나를 떠나지 않고 붙어있는 자와 하나님 어떻게 역사한가 너희가 보라고 말씀하시듯이 룻의 이름을 옮겨서 마태복음 1장에 올려놓았습니다. 아멘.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는 그 위대한 믿음의 족보에 이방인 룻을 그 명단에 그 이름을 올려준 것입니다. 끝까지 붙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붙어지 못할 환경들이 올 수가 있어요. 나는 더 이상은 안 되는가 봐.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성도도 나를 이해 못한 것 같고, 나를 챙겨주고 알아주지 못한 것 같고, 이런저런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께 붙지 못하며 떠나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내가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그 순간이, 그 환경이, 그 시험이 나를 더 큰 사람으로, 더 크게 복받게 하는 위치로 나를 데려가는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기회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룻이 자기 남편을 잃어버렸을 때 실망하며 떠나갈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룻은 모압의 정도로 있었고 모압은 살던 고향입니다. 가족이 있습니다. 그런 룻이 일주일 지하에 그런 모든 요소를 다 거두절미하고 끊어내고 나는 하나님께 붙어 있을 거야. 누가 뭐라고 해도, 세상이 뭐라고 해도 나는 하나님께 붙어 있을 거야. 여러분, 결국은 끝까지 붙은 자가 승자인 줄 믿습니다. 끝까지 붙은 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된 줄 믿습니다. 끝까지 붙은 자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붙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여기까지 오는 세월 가운데 붙지 못할 수 있는 환경들을 안 만나는 성도가 거의 없어요. 지난 세월 되돌아보면, 아, 그때 어쩌면 내가 하나님께 붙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날 수 있었던 사람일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께 떠나지 않고 붙은 자로 살았더니만 오히려 여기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베푸셨고 오늘 영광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를 승리하게 하셨고 하나님 끝까지 쓰임받게 하시며 주님께서 축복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기회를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룻기 4장에 보면 룻이 보아스와 부부가 되고 결혼해서 오벳을 낳았으며 오벳은 이새를 낳았으며 이새는 다윗을 낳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룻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붙어있는 룻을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 아름답게 빛나는 여인으로 등장시켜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다윗을 택한 조상으로 세우시고 마태복음 1장 기록한 위대한 여인으로 세워갔던 것을 여러분 잊지 않고 기억하시면서 남은 세월을 달려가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비춰봅시다. 나는 누구를 닮은 자인가? 나는 에스더를 닮은 여인인가? 나는 한나를 닮은 사람인가? 아니면 나는 룻을 닮은 사람인가? 아니면 세 사람을 다 닮은 나인가? 기도하시겠습니다.